이 세상에는 굉장히 많은 스승님들이 있고 그리고 많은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어, 성도님들께 이렇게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혹시 나의 스승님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떠오르시는 분이 있으실까요? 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다양한 선생님들 그리고 스승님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는 이렇게 질문을 받으면 몇 분씩은 조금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억에 남는 스승님이 있고 좋은 선생님이 내 인생에 있었다면 어, 그거 자체가 너무나도 귀한 일이고 너무나도 행복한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좋은 스승님은 어떤 스승일까요? 도대체 우리가 아, 너무 좋은 스승님이다, 아, 저분이 정말 최고의 스승님이다, 너무 훌륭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그 조건이 뭐냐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요. 훌륭한 스승님은 뭐 많은 걸 잘 알려준 그런 스승님일까요? 아니면 능력이 너무나도 뛰어나서 정말 배울 게 많았던 스승님일까요? 혹은 뭐 저희에게 좋은 정보를 알려줘서 돈을 많이 벌 수 있게 해줬던 그런 분들일까요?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훌륭한 스승이 있으려면 반드시 꼭 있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스승은 그냥 혼자서 스승이 되지 않겠죠. 제자들이 있기 때문에 스승이라고 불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 모두는 어떤 스승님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성장을 해왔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제자로서, 누군가의 제자로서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모두 다 분명히 그러셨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도 우리가 누군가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미 성도님들께서 모두 다 눈치를 채셨을 텐데요. 우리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은 누구의 제자로 살고 있죠? 예수님의 제자로 살고 있습니다. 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까요? 물론 훌륭한 스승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훌륭한 제자로서 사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우리와 같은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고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바르게 묵상하고 그렇게 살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훌륭한 스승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그리고 훌륭한 제자에 대해서 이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튿날이라는 설명으로 말씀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날짜에 대해서 세심하게 사도 요한이 기록한 것은 이 사건에 대해서 이 사도 요한이 너무나도 구체적으로 생생하게 잘 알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성경 곳곳에 아주 잘 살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어떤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어떤 것을 알려주고 있는지, 그리고 훌륭한 스승이 어떤 모습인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시면 세례 요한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세례 요한의 두 제자가 서 있습니다. 근데 이때 예수님이 이렇게 지나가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세례 요한이 저희가 이전에 보았던 이십구 절에서와 같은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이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그때 그 옆에 있던 세례 요한의 두 제자가 반응을 하는데요. 자, 이 두 제자는 누구였을까요? 네, 성경에 보시면 사십 절에는 한 사람이 언급이 됩니다. 네, 사십 절을 보면 아실 수 있듯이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그 한 명이었고요. 다른 한 명에 대해서는 성경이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전통적인 견해로는 이 한 사람을 복음서의 저자인 사도 요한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요한이 더욱더 생생하게 이 본문을 작성할 수 있었다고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두 사람은 지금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이 자신의 스승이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듣고 세례 요한을 떠나서 예수님을 따라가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일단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것. 네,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근데 이 따라간 것에 대해서 유명한 신학자인 에프에프 브루스는 헬라어의 문법적인 부분을 잘 살려서 이렇게 우리에게 번역을 해줍니다. 그를 따르는 자들이 되기 시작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냥 단순히 몸의 방향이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게 아닙니다. 어, 저분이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데 한번 따라가 볼까? 그냥 이렇게 몸이 따라갔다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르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을 향해서 가지고 있었던 그 충성심이 예수님에게로 옮겨져 갔다. 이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장면을 생각할 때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지 않고 조금 재밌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왜 따라갔을까요? 도대체 이 사람들은 그 유명한 세례 요한이 아니라 왜 예수님을 따라갔을까요? 뭐 혹시 이런 건 아니었을까요? 그냥 이제 세례 요한보다는 어, 저 예수라는 사람을 따라가 보면 아, 조금 더 미래가 좋을 것 같다. 이제는 갈아탈 때가 된 것 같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세례 요한을 배신한 것일까요? 그렇게 해서 장래를 위해 혹시 예수님을 따라갔던 건 아닐까요? 네, 우리가 뭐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두 제자는 말이죠, 다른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 비해서 자신의 스승의 가르침을 가장 명확하게 알고 있던 제자들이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아, 우리 스승님이, 우리 스승이신 세례 요한께서 늘 말해왔던 장차 오실 그분, 그분을 말하는 거구나. 저분이 메시아구나. 이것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잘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는 자신의 스승의 고백을 듣고 바로 그 메시아를 알아보고 따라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세례 요한을 뭐 배신했다거나 제자들이 이제 아, 갈아타볼까? 이런 단순한 마음으로 따라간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훌륭한 제자들이었기 때문에 스승의 가르침을 아주 명확하게 파악해서, 선명하게 파악해서 따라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행동을 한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세례 요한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들은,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제자들이 떠나는 것을 보고 아, 나를 버리고 가네, 아, 가버렸네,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았던 것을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합당한 일이고 얼마나 바른 일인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분명히 너무나도 기뻤을 겁니다. 자신이 가르친 것을 명확하게 이해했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그 열정적인 모습에 스승인 세례 요한은 분명히 기뻤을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쯤에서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훌륭한 스승은 어떤 스승일까요? 우리는 어떤 스승이 되어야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스승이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까요? 자, 바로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이 보여준 것처럼 예수님을 따를 수 있도록, 그러니까 예수님께 인도해주고 진리를 알려주는 그런 스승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스승입니다. 세상에 있는 어떤 것을 알려주는 것보다 진리를 알려주는 스승이 참 스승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 있는 어떤 가르침을 우리가 다 배워도 우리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소개해주지 않으면 우리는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처럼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인도하는 스승이야말로 가장 귀한 스승인 줄 믿습니다. 어, 제 인생에도 기억에 남는 스승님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분이 유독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어, 기억도 많이 나고요. 그리고 그분을 좀 찾아뵙고 만나뵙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분이 한 분 계신데, 제가 중학교 시절에 중등부 전도사님입니다. 네, 그 전도사님 덕분에 제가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는데요.
어, 제가 신학대학원도 이제 입학하게 되고 신학을 공부하면서 이렇게 중고등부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그 당시의 기억이 정말 많이 나더라고요. 그 전도사님께서 지금 목사님이신데요, 저에게 처음으로 예수님에 대한 궁금증을 심어주신 분이었습니다. 그 전도사님이 설교 때마다 예수님 이야기를 하면서 늘 우셨어요. 근데 <laughs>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아, 도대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저렇게 맨날 눈물을 흘릴까? 진짜 예수님이라는 분이 있는 건가? 진짜 하나님이신가? 그러니까 제가 처음으로 그런 호기심을 갖게 됐고 그 호기심이 자라고 자라서 지금의 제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연락을 드려보고 싶은데 연락할 길이 없더라고요. 십오 년이 더 넘게 지났기 때문에 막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알아보려고 했으나 네, 아쉽게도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목사님이 혹시 제 이름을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고 저를 좀 이렇게 찾으셔서 댓글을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소개해주는 스승이야말로 참 훌륭한 스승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모두 각자의 가정에서, 그리고 일터에서, 그리고 각자 계신 곳에서, 그리고 살고 계신 지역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님을 알려주는, 진리를 가르쳐주는 귀한 스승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미 전도의 기억들이 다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은 이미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알려주고 진리를 알려준 훌륭한 스승이십니다. 그 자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은 사망에서 건짐을 받아서 생명으로 옮겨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훌륭한 스승의 기억을 가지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훌륭한 스승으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아멘. 자, 예수님은 스승이었던 세례 요한을 떠나서 자신을 따라오는 두 사람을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질문하세요. 무엇을 구하느냐? 너희가 나에게 무엇을 구하느냐? 그랬더니 이 두 제자는 세례 요한을 부를 때처럼, 자신의 스승을 부를 때처럼 예수님에게 존칭을 사용해서 대답을 하기 시작합니다. 랍비여 이렇게 부르고요. 그리고 나서 조금은 문맥에 맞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대답을 합니다. 어디 계시오니까?
네, 과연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걸 조금 우리가 잘못 읽으면, 대충 쓱 읽어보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 두 제자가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갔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어디서 목소리만 들리는 거죠. 그러면서 무엇을 구하느냐 이랬더니 제자들이 놀라서 아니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물어본 것 같은 느낌을 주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이 상황이 전혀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유명한 신학자인 디에이 카슨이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대답이다라고 설명을 우리에게 해주는데요. 어, 세례 요한에게 이 제자들은 배운 게 많았을 겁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많은 것들을 배웠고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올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을 하는데 자신들이 너무 단도직입적으로 깊이 있는 질문들, 그러니까 신학적인 질문들을 하면 이건 굉장히 무례한 행동일 수 있었다고 느꼈다는 겁니다. 저희도 뭔가 친밀한 관계가 아직 되지 않았는데 뭔가 깊은 얘기, 그러니까 가정에 대한 이야기, 이런 이런 뭐라 그럴까요? 너무나도 진지한 이야기들을 하려면 조금 마음의 부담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제자들도 그런 마음의 부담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은 너무나도 영리하게 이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어디 계시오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거하시는 그곳에 찾아가서 예수님과의 교제를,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차근차근 하나씩 물어보겠다고 이런 식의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삼십구 절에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대답을 해주십니다. 와서 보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말에 따라서 그래, 너희가 나에게 와서 같이 얘기해보고 같이 시간을 보내자, 이렇게 초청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제자들은 기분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이들은 메시아에 대한 생각이 정말 많았을 텐데, 궁금증이 정말 많았을 텐데, 물어보고 싶은 게 그렇게 많았을 텐데 그런 기회가 생겼으니까요. 그래서 이 대답은, 예수님의 와서 보라라는 이 대답은 친밀한 교제가 열리는 신호탄 같은 예수님의 대답이었습니다. 그렇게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계신 곳에 가서 예수님과 함께 그 남은 하루를 보내게 됐습니다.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어, 만약에 저에게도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어, 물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네, 집에 못 갈 것 같습니다. 네, 기회가 누구에게나 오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기회가요. 그래서 이 제자들도 정말 많은 것을 물어봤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이 두 제자는 세례 요한의 제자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나서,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서 가장 먼저 어떤 행동을 했는지 이에 대한 정보가 사십 절과 사십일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십 절, 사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아멘. 자, 여기서는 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인 안드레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안드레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나서 가장 먼저 무슨 행동을 하게 되죠? 자신의 형제 시몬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선포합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어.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났어. 이렇게 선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우리도 이렇게 안드레처럼 누군가에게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 나에게 펼쳐지고 너무나도 기적적인 일, 너무나도 감격되는 일이 나에게 펼쳐지면 우리는 그 기쁨을 누군가에게 나눌 수밖에 없습니다. 엄청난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안드레도 자신의 형제에게 찾아가서 이 이야기를 나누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안드레는 결국 자신의 형제 시몬을 예수님께 데려옵니다. 그렇다면 이게 결국에 무엇일까요? 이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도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드레는 자신의 형제를 예수님께 잘 데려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에 이 안드레의 모습을 보면서 좀 떠올렸으면 하는 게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너무나도 뜨거웠던 나의 그 열정, 모두 다 갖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그 열정을 우리가 이 시간에 좀 떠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어렸을 때는 중고등부 시절 그리고 초등학교 때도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요. 교회에 가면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뜨거웠던 첫사랑을 회복해라. 예수님을 향해 그 불타오르던 그 마음을 회복해라. 우리가 예수님을 향한 첫사랑을 기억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었거든요. 우리가 이 시간에 그런 첫사랑을 좀 떠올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 모두 그런 첫사랑, 예수님을 향한 첫사랑 다 기억하고 계시지 않나요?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뜨겁게 만났을 때 그 기억을 떠올려 보면 참 신기한 일들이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니까 이 세상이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더라고요. 밖에 나갔는데 이 세상이 그냥 정말 핑크빛으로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버스를 타고 지나가는데 하늘을 보면서 이야, 너무 아름답다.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면서 하, 너무 아름답다. 너무 귀하다. 그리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접할 때마다 야, 너무 귀하다. 너무 감사하다. 너무 아름답다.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이 흘러나오는 삶을 살게 되더라고요. 성도님들도 모두 다 그런 기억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가 되면, 예수님을 처음 만나서 너무나도 뜨거운 상황이 되면 사람들을 만나서도 하는 얘기가 예수님 얘기밖에 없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났더니 내 인생이 너무나도 행복해졌어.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크더라.
나 지금 너무 행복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어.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지 내가 고백할 수밖에 없어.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고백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모두 이런 기억 있으셨죠? 모두 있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이곳에 나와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문제가 있습니다. 익숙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뜨거웠던 신앙생활도 익숙해지고 맙니다. 그러다 보면 굉장히 무뎌지게 되고 뜨뜻미지근한 신앙생활을 계속해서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본문 속의 안드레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처음으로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열정을 다시 떠올려보고 다시 그 열정을 회복하기 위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나의 첫사랑, 그러니까 나의 너무나도 뜨거웠던 열정, 예수님을 향한 너무나도 컸던 그 열정, 그래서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참을 수 없었던 그 열정을 다시 떠올리고 그 열정을 잘 가지고 돌아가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뜨거운 열정을 회복해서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훌륭한 제자라고 불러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훌륭한 제자의 삶, 그리고 훌륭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답게, 그러니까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답게 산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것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다 뜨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너무나도 불타오르는 그 마음 모두 다 다 겪어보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했던 것을 다시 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새롭게 무언가를 시작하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험한 것을 다시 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열정을 꼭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 잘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다운 제자가 될 것이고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이 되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뜨거웠던 그 열정을 꼭 회복합시다. 이 시간에 우리가 모두 그런 마음을 가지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소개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전도를 할 때 동시에 기도, 어, 기대하는 마음을 같이 가질 수 있는데요. 사십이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자, 안드레가 예수님을 만나고 뜨거웠던 열정으로 가장 먼저 예수님께 데려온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가장 먼저 전도했던 인물이 베드로라는 겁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이 베드로라는 인물 어떤 인물이죠? 우리가 너무나도 익히 잘 알고 있는 인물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기독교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너무나도 훌륭한 사도 중에 그 한 명이 베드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열정을 회복해서 전도할 때 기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열정을 가지고 전도한 그 인물이 하나님 나라에 어떻게 쓰임받을지 모릅니다. 그 사람이 베드로와 같이 특별한 사명을 감당할지도 모릅니다. 성도님들께서 전도한 아들들이, 딸들이, 그리고 가족들이, 주변 지인들이 모두 다 하나님께 어떻게 쓰임받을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성도님들, 크게 쓰임받을 그런 자녀들이다, 그런 이웃이다, 그런 가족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기대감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이 땅에서 세례 요한처럼 훌륭한 스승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소개해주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진리를 잘 알려주는 훌륭한 스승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훌륭한 스승의 삶을 삶과 동시에 훌륭한 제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누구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죠? 맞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훌륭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뜨거웠던 마음을 같이 회복하자, 그렇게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그런 회복을 위해서 그 뜨거웠던 열정을 회복하는데 마음을 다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그 뜨거웠을 때를 생각해보면 분명히 예수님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이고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디기가 힘들었을 겁니다. 이게 너무 값지기 때문에 저 사람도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다, 저분도 예수님을 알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 내가 느끼는 이 행복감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 이렇게 우리가 말하지 않고 전하지 않으면 오히려 그게 힘들었던 그런 열정의 시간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모두 다 훌륭한 스승이면서 이 열정을 가진 훌륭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는 이것을 놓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기도할 것은 훌륭한 스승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훌륭한 스승이 되면 좋을까요? 우리는 모두 가정이 있고요. 우리가 지내는 곳이 있고 각자 위치한 곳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 신월동이라는 지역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잘 소개해주고 알려주는 세례 요한과 같은 훌륭한 스승이 되게 해달라고 먼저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